마라, 이번 판은 저라디님을 만났습니다. 미니언이 지워지는 타이밍을 이용해 앞무빙을 쳐줍니다. 최대한 상대 플래시만 빼고 빠져주는 게 좋습니다. 힐을 썼어야 됐는데 아끼다가 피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쌍플을 빼놓으니까 정글이 와서 퍼블을 땁니다. 케이틀린 컷! 적팀은 아직 플래시가 안 돌았기 때문에 싸워주기만 하면 무조건 이깁니다. 이 조합의 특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육 렙을 찍고 플래시가 없는 세나를 노리려고 했지만 케이틀린이 실수를 해가지고 케이틀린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세나는 힐을 아끼지 않고 잡아줍니다. 플래시가 없는 케이틀린을 노틸이 잘 물었고 케이틀린을 잡아줍니다. 치속 스택이 조금 있어서 세나도 살짝 노려줍니다. 플래시를 빼줬고 뽀삐 위치를 놓쳐 죽습니다. bottom은 터트리긴 했지만 저라데님이 너무 잘해서 아쉽게 졌습니다. 플래시가 없는 킨드레드를 보는 상황. W는 최대한 씨씨 맞을 때까지 참아줍니다. 자르반이 bottom에 오는 상황. 레나타의 좋은 호응을 해줬고 궁은 최대한 아껴줍니다. 스킬 피해준 다음에 우선 앞라인부터 쳐줍니다. 그리고 아껴뒀던 궁을 써서 라칸 컷. 용을 먹고 있는 상황. 적팀 킨드가 스틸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딜 중지를 해줍니다. 킨드를 먼저 봐주고 W로 마무리. 칼리스타는 벽 넘을 때 플래시 같은 거 안 써도 됩니다. 그냥 패시브로 넘어가면 되거든요. 레나타 잡아주고 궁극기로 바루스까지 잡아줍니다. 상대 백업이 오기 때문에 또 Q로 넘어가면 됩니다. 이번 판은 너무 못하는 샤코 서폿을 데리고 이긴 판입니다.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계속 끌려서 죽는 샤코. 저도 빨려가지고 같이 죽습니다. 또 무리하다가 죽는 샤코. 하지만 상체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멘탈 잡고 해봤습니다. 궁극기로 쓰레쉬 따라가주고 쓰레쉬 컷!
괴물을 상대하는.
징크스가 제압 있는 걸 알아서 무조건 잡으려고 했습니다. 카이사 W는 아칼리한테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절대 시야가 있거든요.
어둠 속의 도사는
갑작스럽게 녹턴한테 물린 상황. 궁극기로 벽을 넘어서 안전한 곳으로 빠져줍니다. 다시 가서 스킬 쿨을 돌린 다음에 징크스 쪽을 봐줬지만 아쉽게 못 잡습니다. 하지만 징크스가 갑자기 앞무빙을 쳐서 노려줍니다. 궁극기는 아껴두고 플래시를 빠져나갈 때 따라가서 잡아줍니다. 그 뒤엔 뒷포지션 잡으면서 제이스 잡아주고 녹턴까지 잡아줍니다. 바론이 뺏긴 상황. 하지만 녹턴이 깊게 빨렸고 싸움 구도는 좋습니다. 빈사인 bottom 듀오한테 가서 그랩을 피하면서 징크스를 잡아줍니다. 쓰레쉬까지 잡아주면서 게임을 마무리해줍니다. 칼리스타를 픽하면 원딜 서폿이 자주 나옵니다. 이럴 때는 Q선마 칼날비 칼리스타를 해줍니다. 라인을 받으려는 바루스를 보는 상황. 애쉬가 궁을 쏘면 앞무빙. Q는 각 나올 때 써주면 됩니다. 다이브를 하는 상황. 최대한 밑으로 각을 좁혀 궁을 써주고 플래시를 강제로 뺍니다. 그리고 아펠 컷. 아펠이 방금 전 상황에서 플래시를 뺐기 때문에 팔 렙을 찍고 싸워줍니다. Q플로 마무리. 파이크가 아펠을 유기해서 계속 죽습니다. 먼저 이 렙을 찍는 상황. 미니언을 빠르게 쳐서 이 렙을 찍어주고 카르마가 속박을 건 세나를 포커싱 해줍니다. 적팀이 집탐을 못 잡아서 템 차이로 싸움을 걸어줍니다. 더블유 이로 호응을 해주고 Q플로 아펠 마무리. 그 뒤에 세나는 그냥 죽여주면 됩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궁극기로 잡아주고 적팀이 애매하게 다이브를 하길래 잡아줬습니다. 삼위일체도 뽑았고 직스의 백업이 있기 때문에 쫄지 않고 싸워줍니다. 세나 W 피해주고 아이번 Q 피하면서 앞비전. 그리고 세나 잡아줍니다. 무리하게 라인을 받으려는 아펠 궁극기 피해주고 이평으로 정리해줍니다. 세나 궁을 못 피해서 죽습니다. 팀원들이 가까이 있으니까 쫄지 않고 앞비전으로 싸워줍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건방진 아펠이 Q각을 줘서 그냥 잡아버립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이번 판은 아트장인 김민재님하고 희성님을 만났습니다. 리신이 실수한 것을 캐치해 리신을 잡아줍니다. 궁극기로 따라가주고 깊게 들어온 아트록스를 봐줍니다.
사이드에서 럭스를 자른 상황. 신지드가 각을 보고 바로 걸어줍니다. 리신의 당구를 조금 의식해주고 궁 빼자마자 프리 딜. 그리고 바론을 막으러 온 적팀 bottom 듀오를 잡아줍니다. 플래시로 마무리. 신지드가 물려서 빠르게 백으로 가줬습니다. 깊게 들어온 리신 봐주고 도망가는 리신 궁극기로 따라가줍니다. 풀 스펠이라서 과감하게 해줘도 됩니다. 아트록스 kiting하는 방법은 아트록스가 E를 쓸 때 E로 무조건 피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